관세음보살. 이 세상 모든 이들이여 자비로워라. 부처님 가르침의 사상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대자비라 할 수 있습니다. 살아 숨쉬는 그 모든 생명은 존귀합니다. 그 생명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베풀어주는 것을 자라하고 그 모든 생명들이 괴로워하고 슬퍼할 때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 비라고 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1100억 화신의 몸으로 나투시면서 일체 중생을 가엾이 여기고 이들을 구제하기 위해 언제 어디에서나 대자대비 사상에서 출발하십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머무실 때였다. 왕사성의 큰 부호집에 자란 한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선행을 좋아하며 세상 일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녀는 많은 여인들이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출가 수행하는 것을 동경했다. 그녀는 어느 날 부모에게 출가하겠다고 말하였으나 부모는 펄쩍 뛰며 반대했다. 무슨 그런 말을 하느냐? 우리 집에는 많은 재산이 있고 또 너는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이다. 그런 말은 두 번 다시 하지 마라. 그녀는 몇 번을 간청했으나 허락을 받지 못했다. 그녀는 부모 슬하에서는 도저히 출가할 수 없다 생각하고 시집을 가서 남편을 설득해 출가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결혼한 그녀는 어진 아내로서 덕을 쌓고 좋은 일들을 하며 착실하게 시집살이를 하였다. 그러던 중 그녀는 남편을 설득시켜 마침내 출가하여 비구니가 되었다. 그러나 그녀가 들어간 곳은 부처님의 교단이 아니라 제바닷다가 이끄는 교단이었다. 당시 제바닷다는 부처님을 배신하고 따로 교단을 만들어 세력이 날로 번창하고 있었다. 그 교단에 출가한 그녀는 얼마 후 몸에서 임신 증상이 나타났다. 손발이 붓고 배가 차츰 불러왔다. 이를 본 도반 비구니들이 물었다. 아기를 뵌 것 같은데 어찌 된 겁니까? 그녀는 자신도 알 수 없다는 듯이 말했다. 나는 계행을 잘 지켰습니다. 이렇다 할 원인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도반들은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하여 그녀를 제바닷다에게 데리고 가 말했다. 성자님, 이 비구니는 힘들게 남편을 설득해 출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임신의 징조가 있습니다. 집에서 임신한 것인지 출가 후 임신인지 본인도 알지 못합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제바닷다는 생각했다. 내 교단 비구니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문이 나면 모두 나를 비방할 것이다. 쫓아내야겠다. 제바닷다는 그녀를 즉시 쫓아냈다. 그녀는 실망하지 않고 왕사성에서 멀리 떨어진 기원정사에 계시는 부처님을 찾아갔다. 부처님은 사정을 듣고 말씀하셨다. 비록 집에서 임신했다 하더라도 제바닷다가 내쫓은 비구니를 데리고 있다는 외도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이런 소문을 없애려면 여러 사람 앞에서 정당한 판정을 받는 것이 옳다. 부처님은 대중 앞에서 의사 비사카로 하여금 출가 날짜와 임신달을 확인하게 하였다. 결과는 그녀가 집에서 임신했다는 것으로 판명되었고 그녀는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다. 그 후 아들을 낳아 이름을 쿠마라 카사파라 하였다. 이 아이도 자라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고 후일 제1의 웅변가로 불리며 부처님께 사랑을 받았다. 어느 날 비구들이 모여 그 모자를 입게 한 부처님의 덕을 칭송하고 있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내가 그 모자를 구제한 것은 지금뿐 아니라 전생에도 그러했다. 옛날 바라나시에서 브라흐마다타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였다. 그때 황금빛 큰 사슴이 500마리 무리를 거느리며 살고 있었는데 니그로다 사슴왕이라 불렸다. 근처에는 사카라는 또 다른 황금빛 사슴왕이 500마리를 거느리고 있었다. 당시 왕은 끼니마다 고기가 없으면 식사를 하지 않을 정도였다. 백성들은 농사철에도 사냥을 나가야 했으므로 불만이 많았다. 대표들이 모여 의논했다. 사냥 때문에 농사도 못한다. 산속 사슴들을 유인해 한꺼번에 잡도록 하자. 백성들은 왕의 동산에 사슴이 좋아하는 풀과 연못을 만들어 놓았다. 그리고 둘레에 보이지 않게 그물을 둘렀다. 그런 뒤 산속 사슴들을 몰아냈고 사슴들은 동산으로 들어가다 그물에 갇혔다. 백성들은 왕에게 아뢰었다. 대왕이시여, 사슴을 한꺼번에 생포했습니다. 이제 마음껏 사슴고기를 드십시오. 왕은 두 마리 황금빛 사슴을 보고 말했다. 저 두 마리는 죽이지 말라. 그 후 사슴들은 매일 한 마리씩 죽어갔다. 공포 속에서 죽음을 맞는 사슴들을 보며 니그로다 사슴왕은 사카 사슴왕에게 말했다. 벗이여, 이대로라면 우린 다 죽는다. 서로 화살을 피해 날뛰다 죽을 바엔 스스로 단두대로 가자. 하루는 내 무리, 하루는 그대 무리, 순번대로 가서 죽음을 맞자. 그러면 서로 뒤엉켜 죽는 고통은 줄어든다. 사카 사슴왕도 동의했다. 어느 날 사카 무리 중 새끼 밴 암사슴의 차례가 되었다. 암사슴은 울며 호소했다. 왕이시여, 저는 새끼를 밴 몸입니다. 새끼를 낳은 뒤 둘이 함께 가겠습니다. 차례를 바꿔주십시오. 사카 사슴왕은 거절했다. 내 차례는 바꿀 수 없다. 이것도 내 과보다. 암사슴은 울며 니그로다 왕에게 갔다. 니그로다는 바로 말했다. 그래, 돌아가거라. 내 차례는 뒤로 하마. 그리고 자신이 단두대로 갔다. 요리사는 황금 사슴이 누워있는 것을 보고 왕에게 달려가 전했다. 왕은 곧 동산으로 와 물었다. 너만은 죽이지 않겠다 했는데 왜 누워있느냐? 대왕님, 새끼 밴 사슴의 차례여서 대신 죽으려 왔습니다. 왕은 크게 마음을 뉘우쳤다. 너처럼 자비로운 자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못 보았다. 너로 인해 내 눈이 뜨인다. 일어나라. 너와 암사슴의 목숨은 살려주겠다. 니그로다는 말했다.
저와 암사슴은 살더라도 다른 사슴들이 죽는 것은 괴롭습니다. 왕은 말했다. 좋다. 그들의 목숨도 보호하리라. 니그로다는 다시 말했다. 사슴은 안전해졌지만 다른 네 발 가진 짐승들은 어찌합니까? 그들도 보호하리라. 대왕이시여, 새들은 어찌합니까? 그들도 보호하리라. 물속 고기들은 어찌합니까? 착하도다. 내 영토에서만큼은 그들까지도 안전하게 살게 하리라. 그 뒤 사슴들은 평화로운 숲으로 돌아갔다. 부처님은 이야기 후 말씀하셨다. 그때의 사슴왕은 지금의 제바닷타요. 새끼 밴 암사슴은 바로 지금의 비구니 쿠마라 카사파의 어머니였다. 그 새끼 사슴은 카사파였고 왕은 나를 시봉하는 아난이었으며 니그로다 사슴왕은 바로 나였다. 이 세상 모든 생명들이여, 다 행복하라, 평온하라, 안락하라. 두려워 떨거나 긴 것이든 큰 것이든 짧고 가는 것이든 조잡한 것이든 거대한 것이든 보이든 보이지 않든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이미 태어났든 태어날 것이든 모든 생명은 다 행복하라, 평온하라, 안락하라. 수타니파타. 이 세상 모든 이들이여 자비로워라. 자비무적입니다. 자비를 행하는 자 그 어떤 적도 없으며 해칠 수도 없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